안녕하세요. 기윤앙랑입니다. 이 학기부터 대면 학사가 활발해지면서 문을 닫았던 학식당도 새롭게 오픈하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중앙대학교에 어떤 학식이 있는지 같이 보러 가실까요?
축제를 준비하고 이제 허기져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삼백팔 관은 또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예, 뷔페식이죠.
예, 뷔페식이라서요.
가겠습니다. 여기는 양껏 할 수 있어서 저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기숙사 식당은 조식, 중식, 석식 모두 운영하고 있어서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식당입니다. 네, 이제 밥을 다 먹었고 저희는 이제 축제 부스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view가 너무 예뻐서 지금 호이랑, 호이는 어, 뭐 감상에 젖어 있네요. 뭘 그렇게 보고 계시죠? 뭘 보고 계셨죠?
야구부가 연습하는 거 보고 있어요.
아,
학교 캠퍼스 참 예쁘네요.
음. 오늘은 예찬이랑 밥 먹으러 가는데, 예찬 너 안 가봤지? 교직원 식당.
응, 한 번도 안 가봤어.
법학관에 원래 식당이 두 개거든요.
네,
학생 식당이랑 교직원 식당이 있는데, 교직원 식당은 또 학생들도 갈 수 있는데 거기 되게 맛있는데 사람들이 몰라서 예찬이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밥 느낌이야 여기.
음, 맛있어.
정말 맛있어요. 제육볶음이 나왔는데.
네.
음, 음.
약간 집밥 느낌.
네. 왜냐면 학생들은 집밥을 먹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자취를 하면.
맞아요.
근데 집밥 느낌이 나는
음.
음.
<laughs>
어제 힘들게, 아니 어제 너무너무 즐겁게 <laughs> 축제 부스와 플로깅 행사를 진행을 하고 치맥을 했어요.
아,
그래서 해장하러 법학관으로 갑니다. 가자.
진짜 해장해야 돼.
너무 힘들어. 법학관 라면이 최고지, 해장에.
오전 수업 못 갈 뻔했어. 요즘 뭐 먹을 거야? 나는 음... 뭐 먹을까? 치킨 마요?
오케이, 치킨 마요.
야, 법학관 진짜 오랜만에 와. 나도 한 삼 년 만에 와.
우와.
너희 자주 와?
삼 년 전에도 여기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은우야, 너 지금 몇 명을 시킨 거야?
너도 도시야. 법학관 식당의 장점.
학교랑 가깝다.
학교 중간에 있어서 어느 건물이든 오기 쉽다.
그치?
일단 그게 제일 큰 거고.
메뉴가 많다.
메뉴가 많아. 기윤앙랑 아무것도 없는데 뭘 먹는 거죠?
남은 건더기.
라면은 국물까지 비워야지.
근데 국물 먹으면 살찌니까. 나 맛볼래.
이미 많이 먹었잖아. <laughs> 국물 먹으면 살찐다는 한기윤 씨. 즉 이미 많이 먹음. 같은 분 맞나요? 이분이 이분인가요? 정말요?
오늘은 가미낭낭이랑 카우버거를 갈 겁니다. 맞습니다. 카우버거는 진짜 저렴해가지고 저희 둘이 만 원 정도로 얼마나 푸짐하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을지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갈까요?
가봅시다. 통살 새우버거.
나는 더블 치즈버거. 사이드도 치즈 스틱이 맛있어. 회오리 감자도 맛있어.
해시 브라운.
탄산, 콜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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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엄청 길다.
와, 이렇게 해서 구천백 원. 감튀까지 구천구백 원. 이렇게 길게 시킨 건 오랜만인데. 주문한 음식이 모두 나왔습니다.
저는 통살 새우버거를 시켰고요.
저는 더블 치즈버거입니다.
가격이 편의점 햄버거랑 비슷한데 난 퀄리티 훨씬 좋은 것 같아.
음. 따뜻해서 아무래도 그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맞아. 이건 천팔백 원짜리 회오리 감자인데 치즈 시즈닝도 뿌려져 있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어때?
어?
맛있어?
이거 맛있다.
괜찮아?
네, 시즈닝이랑 감자가 따뜻하니까 맛있다. 이건 살짝 제 추천이에요.
어?
그래.
<laughs> 아니, 맞아.
해시 브라운. 원래 먹을 때 햄버거에 한 개를 껴먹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오늘은 단품으로 보여드리려고.
맞아.
야무집니다.
약간 불고기 버거 같은데 해시 브라운 딱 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천삼백 원짜리 치즈 스틱인데 세 개가 들어있거든요.
음. 음.
왜 너께 치즈가 더 많아?
남의 걸 퍼먹을까?
<laughs> 저희는 네 시간 동안 오후 인턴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다음 너 밥 먹고 뭐해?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공부하러 가야지. 응.
공부하러 간다고? 도서관에?
응. 자주 갔어, 지금까지.
어, 생전 처음 듣는 말을. <laughs>
오빠는 끝나고 뭐 하러 갈 거야?
이제 학생교류 행사 할로윈 컨셉으로 준비하고 있어서 준비하러 가야 됩니다.
또 바쁜 시즌이 왔구만.
음, 빨리 밥 먹고 힘내서 각자 할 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갑시다.
오늘 갈 곳은 삼백십 관 지하 사 층에 있는 참슬기 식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커틀렛이랑 홈쿡이 있는데 정해진 곳에 가서 받으면 됩니다. 저는 홈쿡이라 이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사천오백 원짜리 오리불고기 정식이고, 다원이는 얼마죠?
저는 삼천오백 원짜리 치즈 돈가스입니다.
치즈 돈까스. 어. 다원 너는 학식 안 먹으면 평소에 뭘로 밥을 먹어?
나는 정문에서 주로 샌드위치를 사 먹거나 그냥 그날그날 땡기는 거 항상 사 먹었던 것 같아.
음. 정문까지 가서?
어. 근데 그러니까 확실히 돈이 많이 들더라.
음. 맞아.
음.
학식이 진짜 많이. 학식은 왜 안 먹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처음 학식을 아직 오늘이 처음 와본 거거든?
음.
그래서 그런지 오기가 무서웠어. 그러니까 나는 학생증도 검사하지 않을까 <laughs> 그랬단 말이야. 근데 생각보다 하나도 안 무섭네.
아. <laughs> 저희는 커피 마시고 각자 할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중앙대학교에 어떤 학식이 있는지 이제 잘 아시겠죠? 저희 아무리 바쁘고 정신없더라도 밥은 꼭 챙겨 먹으면서 학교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나가다가 저에게 인사해 주시면 제가 학식 사드릴 테니까 꼭 인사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기윤앙랑이었습니다. 안녕.